안녕하세요. 호텔, 모텔, 매매, 임대 및 부동산 교환까지 전문 중개하고 있는 글로벌 코리아 부동산 중개법인 대표 김영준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올리는 부동산 정보 영상을 꾸준히 보실 수 있고 동영상을 제작하는 데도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호텔 매매 정보 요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호텔은 중부 내륙의 중심도시인 충주시에 소재하고 주인이 직접 운영하여 시설이 깔끔하며 객실 상태도 최상급입니다. 매매 가격에 비하여 월 매출액이 높은 편이고 호텔 주변에 각종 음식점과 술집이 많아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소재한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에 있고 대지 면적은 129평, 건물 연면적은 524평입니다. 건물은 10m와 4m 도로 코너에 있고 지하 2층부터 지상 6층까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엘리베이터 한 대를 운행하고 있고 2004년도에 건축하였습니다. 주차는 내부 주차 15대와 주변에 댈 수 있으며 난방 및 온수 보일러는 도시가스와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40억 원에 나왔으며 은행 대출은 현재 24억여 원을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월 평균 매출액은 주인이 직접 운영 중이며 8,500에서 9천만 원 정도 꾸준히 평균 매출이 나오고 있으며 매출표는 당연히 공개한다고 합니다. 객실 수는 32개가 있고 직원 숙소 4개가 별도로 있습니다. 각 방에는 70인치 TV와 컴퓨터 등은 기본 설치했고 객실 등급에 따라 면적도 더 넓고 추가로 안마 의자와 스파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태는 최상급으로 양호하며 특별히 손볼 것은 없습니다. 부대시설로는 지하에 노래방과 당구대 등이 설치되어 손님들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권 분석을 해보니 내륙 첨단 산업벨트 중심에 있는 충주시는 강원도, 충청도, 호남을 연결하는 내륙 첨단 산업벨트가 국가 5대 초광역 발전축으로 선정되었고 충청 고속화도로, 충주 기업도시 등 발전축 핵심 사업으로 선정되었으며 내륙 산업벨트 거점으로 발돋움할 전망입니다. 호텔은 충주시의 중심인 충주시청 인근에 있고 주변 식당가와 술집들이 다수 포진되어 상권이 좋은 편입니다.
이상으로 충주시에 소재하는 호텔 매매 정보에 대하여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물건 외에 더 많은 부동산 매매 임대 및 교환 정보가 필요하신 분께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 후 안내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부동산 정보를 가지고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